한탄강cc 이제 후반전을 시작을 해볼게요. 미소랑 골프의 으뜸 드라이버를 시타하는 마지막 날입니다.
레디.
이번에는 61.1m/s, 발사각은 8도, 거리는 176m가 나왔죠.
스윙하실 차례입니다.
5번 유틸리티를 들었습니다. 스릭슨 제품의 26도 유틸리티를 사용하고 있고요.
레디.
오른쪽을 공략해야겠습니다. 이거는 훅이 나면 위험합니다. 짧네요. 네, 오늘 샷들이 힘이 이렇게 없지? 네, 추워서 그런가 봅니다.
러프.
오늘 영하 10도가 넘어서
거리 확인하시고 스윙하세요.
그렇게 믿고 싶네요. 52도 엣지로 어프로치를 시도해 보겠습니다.
레디.
마스크가 너무 불편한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킬 거 지켜야죠.
레디. 잘 붙였어요.
이번 샷은 괜찮네요.
파 찬스. 그대로 퍼팅하세요. 레디.
후반전 파로 시작했습니다. 이번엔 파4홀이네요.
포원님, 스윙하십시오. 레디. 오르막이지만 바람은 감안하세요.
오르막 파4홀에 슬라이스 바람이 불고 있어서 오른쪽으로 쳐서는 불리한 홀인데 제가 현재 슬라이스 구질이 있어서 이 부분에 양해를 해서 저도 좀 신경을 써서 쳐보겠습니다. 가급적 왼쪽에 떨어질 수 있도록 한번 쳐볼게요.
이번 발사각은 6도, 그 다음에 볼스피드 60m/s 나왔습니다. 오르막이라서 비거리가 많이 나오진 않았지만 오늘 플레이 대부분은 티샷이 안정적으로 가고 있죠.
바람이 세네요. 클럽 선택을 신중히 하세요. 레디.
바람이 굉장히 신경 쓰여서 보고 있었어요. 좀 왼쪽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레디.
공이 계속 제가 열려 맞죠? 8번 아이언 들었고요.
레디.
왼쪽 쳤어. 긴가요? 네, 길었네.
러프.
잡아채면 거리가 늘어나더라고요.
스윙하실 차례입니다.
클리브랜드 56도 엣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왼쪽 봐야겠죠? 좀만 쳐도 될 것 같은데.
레디.
들어가진 않았네요. 0.502.
홀컵 바로 보세요. 레디.
방금처럼 문지르는 퍼팅 굉장히 안 좋습니다. 저도 치고 좀 반성했어요. 아까 가격 얘기를 하다 말았는데 가격은 60에서 70만원대, 그러니까 60만원대 후반인데 고반발 드라이버를 쳐보시려고 이제 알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100만원, 200만원이 넘는 가격이에요.
플레이님, 스윙하십시오. 내리막이지만 바람은 감안하세요.
그래서 공인클럽보다는 다소 가격이 있지만 그래도 70만원대의 클럽이라는 건 합리적인 가격이 아닌가, 이제 상대적인 합리적인 가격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쳐보겠습니다.
레디.
오늘 툭툭 맞아서 들어오네. 요번에 좀 밀렸죠?
정타가 나올 줄 알았는데 다행이네요.
볼 스피드 62m/s.
바람이 세네요. 클럽 선택을 신중히 하세요.
아까 헤맸던 우드를 들었습니다. 나이키 우드를 다시 한번 쳐볼게요.
레디.
너무 왼쪽이네. 멀리건 써야겠습니다. 저건 들어오기 어렵고요.
예정샷은 잊고 다음 샷에 집중하세요. 스윙하세요. 바람이 세네요.
아마추어라서 한계가 있죠, 제가.
클럽 선택을 신중히 하세요.
요번엔 잘 맞은 것 같아요. 잘 맞았죠? 67m.
스윙하실 차례입니다.
클리브랜드 52도 웨지를 이용해서 공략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레디.
좀 큰가요? 많이는 안 클 것 같아요. 예. 좀 당겨졌지만 결과값이 괜찮습니다.
버디 찬스.
홀컵 중앙에서 왼쪽으로 4컵 보세요.
계속 온그린을 제가 애매하게 하나, 이게 라인이 많네.
레디.
어렵네요. 약한가요? 자신감이 좀 부족했어요, 방금.
파 찬스. 레디.
홀컵 바로 보세요.
계속 파만 잡고 있습니다. 버디를 못하고 있어요. 이게 거리가 짧아지면 파나 버디하기 쉬운 구조는 맞는데 제가 못 쳐서.
포아원님, 스윙하십시오. 목표 지점까지 높이 확인하세요.
140m. 젝시오 프라임을 시타해 보겠습니다. 가격대가 좀 있는 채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래서 계속 손이 가네요.
레디.
원래 다 남의 채가 좋아 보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너무 왼쪽 쳤나? 아, 해저드네. 아이고, 아쉬워.
골프를 할 경우 천천히 스윙하세요.
거리는 얼추 맞았는데 제가 좀 땡겼어요.
에이프런이지만 퍼팅 잘하실 수 있어요.
어떻게 하지? 에이프런 가까운 거리라서 그냥 퍼팅 하겠습니다.
레디.
필드 나갔는데 이렇게 세 번째 샷 퍼팅하라 그러면 김이 빠지죠. 아, 이걸 약하게 쳤네.
홀컵 중앙에서 좌측 반컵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퍼팅을 너무 못하네요. 보기. 퍼팅 난조로 보기를 기록했습니다.
포아원님, 스윙하십시오. 레디. 오르막이지만 슬라이스 바람이 강하니 참고하세요.
현재 제가 슬라이스 구질인 것도 있고
레디.
슬라이스 바람도 있고 하니 고려를 해서 왼쪽으로 공략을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오르막이라서 거리가 많이 나가진 않겠지만 한번 쳐볼게요. 이번에는 62.7m/s가 나왔죠? 발사각은 9.7도이기 때문에 제각이 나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04m 정도를 쳤네요.
홀컵에 최대한 붙여보세요.
9번 아이언을 쳐볼게요. 9번 아이언이 짧으려나?
9번 아이언을 자신있게 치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거리가 많이 나가지 않은 편이고 아이언을 좀 풀스윙을 별로 안 하는 사람이라 근데 111m면은 9번 아이언을 제 기준에서는 다 쳐야 됩니다.
레디.
다 쳐야 되는데 <laughs> 오늘 계속 약하네요.
러프. 스윙하실 차례입니다.
헛웃음이 나와서 웃어버렸네. 제가. 러닝 어프로치 해야겠죠?
레디.
너무 일찍 쳤다. 생각이 너무 많았습니다. 제가
파 찬스. 홀컵 중앙에서 왼쪽으로 두 컵 반을 받습니다. 레디.
많이 안 보고 거리만 한번 맞춰보고. 너무 많이 봤나? 네, 좀 왼쪽을 많이 본 것 같아요.
컨시드. 보기.
오늘 퍼팅 때문에 점수가 썩 좋지 않습니다. 잘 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일부러 블랙티 안 치고 제가 화이트티 쳐봤는데요.
포어원님, 스윙하십시오. 목표 지점까지 높이 확인하세요.
계속 이 클럽을 치게 되는데 앞바람 134m 정도면 7번 하이브리드로 쳐도 무방한 거리라서
레디.
여러 번 쳐보는 게 제가 리뷰에 도움이 되죠. 이 친구는 어차피 제가 뭘 한 게 아니라서 그냥 제가 편하게 리뷰를 하고 싶어서 한번 렌탈을 해봤는데 거리 짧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밀리기도 밀렸고요. 그죠? 네. 거리 135는 나왔네.
러프.
온그린을 못해요 제가.
무리하지 마시고 편하게 스윙하세요.
샌드웨지로 공략을 오른쪽을 쳐야겠죠?
레디.
방향이 아쉽습니다.
그대로 퍼팅하세요.
공이 안 나올 때는 무리하게 손을 넣어서는 안 됩니다.
레디.
위험합니다. 안 넣는 게 좋습니다. 한탄강cc 16번 홀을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프로님, 스윙하십시오. 오르막이지만 훅바람이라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어요.
그렇군요. 멀리건이 남았나? 멀리건이 남았으니 어차피 주변에 장애물이 없고 <clears throat> 슬라이스 바람도 있고 제가 <clears throat> 그래서 오른쪽보다는 왼쪽을 좀 많이 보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못 치면 멀리건을 써볼게요. <clears throat> 공이 아직 안 나왔네요. 손가락을 넣어서는 안 됩니다.
레디.
위험합니다. 네, 이번에 좀 좋은 결과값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밀렸다. 오른쪽으로 밀려버렸죠? 드로우를 원했는데.
높이 확인하시고 천천히 스윙하세요.
113.
레디.
오늘 컨디션으로는 9번을 쳐서는 올리기가 힘들 것 같으니 8번으로 쳐보겠습니다.
레디.
그날그날 컨디션에 맞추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8번으로도 못 올려. <laughs>
러프. 편하게 스윙하세요.
왜 이렇게 못 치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못 칠 수밖에 없습니다.
러프 매트를 사용해주세요.
저는 프로가 아니고. 56도 엣지를 이번에는 한번 넣어보고 싶긴 한데
레디.
라인 없죠.
넣어지진 않네요. 네, 두 홀이 남았고요. 이제 두세 번 정도 드라이버 시타를 더 쳐보고 이제 유튜브에 본격적으로 영상 리뷰를 위해서 편집을 시작해야겠습니다.
포어원님, 스윙하십시오. 레디. 내리막과 훅바람 감안해서 샷하세요.
직전에 슬라이스가 좀 나서 고려를 해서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10.5도에 볼 스피드 62m/s 정도가 나왔고 비거리는 217m 정도 나왔어요.
스윙하실 차례입니다.
이거 어렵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8번을 쳐야겠어요. 8번 거리이기도 합니다.
레디.
애매한 거리네요. 편안하게 그냥 다 친다 생각하고 쳐야겠네요. 제 딴에는 세게 쳤는데 오늘 컨디션이 영 <laughs> 못 올렸죠?
골프 여신님이 함께 하시나봐요.
방금은 잘 친 샷 같은데 올라가질 않아요.
편하게 스윙하세요.
다시 56도를 쳐보겠습니다. 이거는 조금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어차피 한 번 굴러갈 정도라.
레디.
런닝 어프로치를 시도해보겠습니다. 들어가질 않아요. 속상하네.
그대로 퍼팅하세요. 레디.
네, 파5 마지막 홀입니다. 한탄강 CC를 플레이했고요. 미소랑 골프 마지막 티샷이 될 것 같아요.
포어원님, 스윙하십시오. 레디. 옆에서 바람이 불고 있어요. 방향 잘 확인하세요.
그래요.
오비가 났죠?
괜찮아요. 다음에는 스윙을 천천히 해보는 건 어떨까요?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포아원님, 스윙하십시오. 바람이 오른쪽 포아원님, 스윙하십시오.
일부러 한번 강하게 쳐봤는데 역시 미묘하게 문제가 있었습니다.
훌륭한 멀리건이 되길 바래요.
아, 해저드네요.
해저드 벌타 적용합니다.
더 잘 쳤으면 했는데.
콧바람이 부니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미소랑 골프에 으뜸 드라이버를 시타를 해봤습니다. 고반발 드라이버로서 체적이 공인 사이즈보단 좀 더 크고요. 오늘 제가 시타한 리뷰가 여러분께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편하게 칠 수 있고 편하게 거리를 많이 낼 수 있다는 관점에서 꼭 나이나 성별에 상관없이 골프를 치시는 분들이 한번 고려해 보실 만한 클럽이라고 생각됩니다. 되게 애매하네.
레디.
젝시오 프라임을 쳐보겠습니다. 낙하 지점이 애매해서 그냥 다 안 치고 딱 적당히 가서 탁 떨어지는 게 가장 좋은. 여기서 딱 멈춰주면 좋은데 해저드네.
해저드 벌타 적용합니다.
해저드가 났어요. <clears throat>
콧바람이 부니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샷.
페어웨이 매트를 사용해주세요.
페어웨이요?
레디.
잘 쳤나요? 많이 나왔네.
홀컵 우측 안쪽을 보셔야 합니다.
오늘 리뷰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저는 유튜브에서 영문명으로 otaru TV, 그 다음에 네이버에서 영문명으로 오타루의 blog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레디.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오셔서 많은 격려 부탁드리고요. 마지막 홀을 너무 못 쳐가지고 이거 할 말이 없네요. 쳐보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더블 보. 수고하셨습니다. 한 번 더 하시겠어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칠게요.